안녕하세요. 권중광TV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5월 16일 금요일 오전입니다. 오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5.16, 5.16, 여러분들 5.16, 박정희 대통령이 군사혁명을 일으켜서 이 나라를 바로잡게 하겠다 하는 뜻으로 혁명을 해서 실상은 나라를 위해서는 성공적이었죠. 지금 현재 이 나라 정치를 하는 걸 봐서는요, 참 5.16 혁명 때 박정희 대통령이 나라를 바로 세우고 정치를 좀 한국 정치에 맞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혁명을 했다. 그래서 군사혁명을 해서 사실 그 동기로 이 나라가 지금 이렇게 경제대국이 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아마 많을 겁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5.16 혁명을 일으켜서 사실상 나라를 크게 발전시켰죠. 그 당시에 5.16 혁명이 일어나고 나서 우리나라에 뭐 국가 예산이 있습니까? 뭐 수출하는 게 있습니까? 뭐 지하자원이 없으니까 수출하는 게 있습니까? 나라가 뭐 전쟁 이후에 뭐 완전히 다 패망해서 나라를 다시 그 재건도 못하고 했을 때 아닙니까? 그때 정치권에서 뭐 그냥 서로 뒤죽박죽 되니까 결국은 군사혁명을 했죠. 해서 세계 지금 현재 경제대국이 되는 그런 원동력이 된 것이 박정희 대통령 시대 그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뭐 박정희 대통령 군사혁명할 때는 고등학생이었습니다. 고등학교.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의 군사혁명이 일어날 적에 그 상태를 다 보았지요. 예. 보도를 통한다든가 또 그 주변에 그런 그 돌아가는 이야기로 다 들었죠. 다 봤죠.
우리가 그때 당시 볼 때는 뭐 정치를 모르는 조그만 학생이었으니까 뭐 고등학교 학생이면 뭐 다 알 만큼 알지 않느냐 이렇게 할지 모르지만 사실 뭐 정치 쪽에 이런 쪽에는 잘 몰랐지요. 여하튼 오늘이 5.16입니다. 5.16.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방송을 해드릴 것은 국민의힘에 있는 사람들 왜들 일어나, 국민의힘에 있는 사람들 왜들 일어나, 이렇게 참 어젯밤에도 생각을 이렇게 해봤고 그제도 그렇고요, 낮에도 그렇고 또 왜들 일어나. 정말 이 당은 다시 태어나야 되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전에 노무현 대통령이 그 당에서 민주당에서 당선되고 나서 튀어나와서 열린당을 만들었죠. 열린당. 그래서 그 열린당이 뭐 이렇게 성공은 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국회의원들 그때 꽤 당선시켰어요. 여하튼 이 국민의힘이 그런 역사적인 일들을 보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홍준표 그 후보가 뭐 전 대구시장이라고 그럴까요? 전 대표라고 그럴까요? 홍준표가 뭐 홍준표라고 해도 되죠. 뭐 홍준표 전 시장이 대선 경선에 그 실패하고 나서 그리고 미국을 간다 그래가지고 뭐 지금 하와이를 간 것 같습니다. 하와이. 근데 거기서 갈 적에 국민의힘의 당을 탈당을 하고 뭐 정계 은퇴 뭐 이렇게까지 말을 하고 하와이로 가서는 정계 은퇴가 아니고 정계 훈수를 두는 그런 도사로 남고 싶은 것 같습니다. SNS에다 계속 글을 올립니다. 그리고 홍준표 그 전 시장, 대구시장이요. 전 시장 그 추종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뭐 일부긴 했습니다만 이재명을 지지한다 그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홍준표 전 시장은 그 정치하면서 역사는 있어도 어떻게 특별하게 공로를 남긴 건 없습니다. 남기는 건 없어요. 국회의원들도 뭐 몇 번씩 그거 하고요. 국회의원도 지금 현재 그 당시에 네 번인가 다섯 번 했죠. 경남지사하고 뭐 당대표도 하고 대통령 후보도 하고 그 낙선했죠. 대구시장도 하고 이번에 또 대통령 나왔다, 대통령 하려고 나왔다 경선에서 김문수 후보한테 참패를 했죠. 그래놓고 당을 헐뜯습니다. 자기가 몸담아서 정치의 정신으로 키워주고 당대표 대통령 후보까지 했던 사람이 내가 부족합니다라는 얘기는 없고 나는 다 잘나고 다 똑똑하고 다 저긴데 당이 흠집해서 뭐 이렇게 됐다. 이번에 경선에도 그래서 안 됐다. 그래서 탈당을 한 거다. 그래서 정계 은퇴한 거다. 그래놓고도 정치에 개입을 한다. 도대체가 대한민국에 있는 정치인들은요, 정치 경륜이 많은 사람이나 정치 경륜이 없는 신인이나 다 거기서 거기에요. 이런 좁쌀 정치하는 사람들 언제 다 뜯어고칠까요, 이거? 보세요. 한동훈이 같은 사람, 한동훈이 여러분들, 사실 한동훈이 같은 사람들 지금 SNS에 들어가 보면 뭐 한동훈이 지지하는 사람들도 일부 있고 한동훈이 아주 비판하는 사람들 뭐 굉장히 많습니다. 당연하죠. 배신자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번에 안철수 후보가 얘기를 했더라고요. 한동훈이 보고. 그 윤석열 대통령 덕은 다 봤으면서 과자먹으면서 라이브 방송할 때냐? 예? 그 당에 들어와서 당에서 도움받았으면 당에서 들어와서 빨리 거리에 나가서 선거운동을 할 거 아니냐? 또 이번에 안철수가 그래도 또 바른 말을 했어요.
그런데 원래 한동훈 같은 사람은요, 이번 경선에서 초반에 그냥 잘라냈어야 됩니다. 그리고 당에 남아있는 자체가 이 국민의힘이라는 보수당이 그게 아주 맺고 끊고 그렇게 하는 아주 그런 거에서 명쾌하게 하는 그런 게 없는 그냥 우물쭉 주물쭉 나가는 그런 것 같아서 참 아쉽습니다. 여러분들, 한동훈이가 대통령 되겠다고 후보에 나와서 4강전 그리고 2강전까지 나와서 둘이 해서 김문수한테 낙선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것까지만 한 거라도 당에 대해서 고마워해야 됩니다. 애시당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야당이 주장하는 내란에 거기에 동조해서 자기 쫄개들을 갖다 탄핵에 참여시켜서 그래서 국회에서 12명이나 탄핵에 찬성을 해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밀려난 거 아닙니까? 그러면 거기에 제일 처음에 가담한 한동훈이가 당에 있어야 될 사람입니까? 대통령 후보까지 올라가야 되는 그런 인사입니까? 그게 당연합니까? 저는 이해할 수 없는 당입니다. 요즘에 또 30대 젊은이 갖다가 비상대책위원장 했다는 김용태 의원, 요즘에 윤석열 대통령 탈당에 대해서 계속 주장을 합니다. 본인의 그 글에 쓴 걸 보게 되면 자기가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서 아주 정중히 탈당을 권유할 거다 이런 얘기도 또 했다고 보도가 나오는데요. 진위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탈당, 출당 이걸 원하는 사람들이 누군지를 아십니까? 야당입니다. 그리고 그 탄핵파에 속했던 국민의힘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 국민의힘에 큰 도움이 되는 사람들입니까? 안 되는 사람들입니까? 김문수 후보한테 도움이 됩니까? 안 됩니까?
그런 사람들, 언론 좌파 언론들은요 계속 부각시켜요. 부각시켜. 자꾸 내부 분란을 일으키게끔 하는 걸 보여줘야 되니까. 그래서 이재명이 저 범죄 의혹 많고 전과 사범, 참 대통령 후보가 아니고 대통령이 아니고 지방의원, 구의원이나 시의원 나와도 참 지방에서 당선되기 힘든 그런 전과를 가지고 있는 사람 아닙니까? 근데 지금 뭐 좌파 언론들이든가 지금 야당에 있는 사람들은 그 사람 하나입니다. 그 이재명이 뭐 김동연 경기도지사 이런 사람들하고 경선을 적에 그쪽에 뭐 89.7%가 뭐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거 완전히 북한식 투표, 북한식 그런 게 아니냐 싶습니다. 호남 투표율이 민주당에 가는 것이 대개 또 그 정도 되지 않습니까? 참 묘한 시대에 묘한 나라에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어찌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 김문수 후보는 개인적으로 잘 압니다만 김문수 후보가 우직하게 뚝심 있게 그냥 앞으로 밀고 나가세요. 정책만 개발하세요. 뻥뻥 터뜨리세요. 그리고 상대 후보가 야당에서 어떠한 공격에 들으면 그쪽에 공격을 갖다가 10배로 쏴버리세요. 10배 공격을. 당내 선거대책위원장에서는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쪽에다가 공격할 게 한두 가지입니까? 참 지금 현재 이 선거 치르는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이제 투표날은 뭐 20일도 안 남았습니다. 이제 18일, 19일 남았는데 지금도 국민의힘에서 이렇게 갈팡질팡하고 내부 총질하고 내부가 정리가 안 되고 그러면 거기에 얽매서 거기에 신경 쓰고 그냥 누구 갖다가 당의 대책위에서 끌어들이기 위해서 안 들어오는 것 같다 비판하고 어떤 사람은 뭐 탈당해서 글로 가고 뭐 김상욱이도 지금 민주당을 간다 그러잖아요. 뭐 민주당에서 또 안 받아들인다 뭐 그런 얘기도 합니다만 이게 이 짧은 22일간 치러지는 갑자기 치러지는 이 조기 대선 여기서 지금 현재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이재명이는 벌써 몇백 미터 앞에서 뛰고 있는데 그래서 참 아쉽고 답답합니다. 그러나 김문수 후보는 당원들이 국민들이 불러낸 대통령 후보입니다. 그분 평생을 청빈하게 살아왔습니다. 청빈하면 그분입니다. 물론 뭐 운동권도 있어가지고 한때는 구속도 되고 뭐 그랬으면 그 당시 그 시절에 그렇게 했습니다만, 그래도 상당히 본인의 의지대로 본인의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 깨끗함, 그리고 그 투철한 이 정계 은퇴 운동권에서 전향하고 나서 철저한 보수로 지금 현재 살아오고 그렇게 정치해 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만 이제 그런 쪽에 자꾸 많이 확산돼도 국민들이 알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김문수 후보가 결국은 범죄 의혹이 많은 사법 리스크, 가족 그 리스크, 가족의 그 문제, 이런 문제가 걸려 있는 그런 데보다는 그래도 우리나라 국민들 유권자들이 옳은 판단을 할 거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선거 기간 중에 지금 현재 국민의힘한테 부탁을 하는데요. 윤석열 대통령 가지고 자꾸 뭐 출당 탈당 이거 하지 마세요. 정책적인 대결 쪽으로 나가요. 정책 개발을 해요. 국민들이 가려운 걸 확실하게 긁어주고 그걸 갖다가 속 시원히 풀어주는, 대통령이 정책 내놓지 않으면 그 무슨 대통령 후보가 됩니까? 그게 정책 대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나라가 앞으로 비전이 있는 나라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유권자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부에서 자꾸 이렇게 하는데 그거 못 고치면요, 후보는 내비 두세요. 본인의 의향대로 나가세요. 지금 김문수 이번에 대통령 후보가 된 건 이 보수 측에 있는 사람, 당내에 있는 그 당원들이 왜 대통령 후보를 됐는지 아세요? 그것은 김문수 후보의 올곧은 애국심, 그리고 지금 현재 이 국가 안보, 그런 그 애국심에 돋나 보인 거 아닙니까? 국회에서 대정부 질문이라든지 국회에서 상임위원회에서 의원들하고 이렇게 서로 질문 답변을 적에 아주 강하게 자신 있게 이렇게 시켜놨지 않습니까? 그걸 좋게 본 거예요. 그 전에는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 많은 그 당원들이라든가 이 보수측에 있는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았던 겁니다. 근데 지금 이제 서서히 알아지는 단계예요. 그래서 앞만 보고 가시라. 정책으로 대결해라. 당내에서 뭐 이러고 저러고 얘기하는 건 접어두라. 지금 그거 가지고 무슨 하면 한쪽을 잘라내면 한쪽에 또 거기에 속해 있는 사람들의 표를 잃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내비두고 앞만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참 하루하루 시간은 가고 막 후보는 더 답답할 겁니다. 김문수 후보는 더 답답할 거예요. 참 이렇게 잘 안 되는 거에 대해서. 그러나 시간이 가면 뭐 정리되어 있죠. 버릴 사람 버리고 짤 사람 자르고 그냥 본인은 후보의 길만 가세요. 오늘 아침 방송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즐겁고 편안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권중광TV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